주여, 당신은 나에게 누구십니까? 이 물음은 사람의 생애 가운데 최대의 물음이 되겠습니다. 나의 영원한 운명을 걸고 전체냐 제로냐의 결단 앞에서 엄숙하게 이 물음 앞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같이 생긴 사람이었고 사람같이 생긴 하나님이었는데 그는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했고 하나님처럼 행하고 하나님처럼 기적을 행했고 자기를 하나님으로 제자들로 하여금 믿게 하였고 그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고 전하게 하였고 모든 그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예수가 하나님인 것을 체험하게 하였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증거하다가 죽게도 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불란서에 한 시인이 있었습니다. 나이가 80살 되어서 어린 딸이 하나 있었는데 학교를 졸업하자 아버지를 떠나서 너무도 열심히 예수를 믿어가지고 아프리카로 선교사로 가겠다고 나섰습니다. 그 딸은 아버지에게 효성스러운 딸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덜 사랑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급한 명령을 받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프리카로 떠나는 자기의 딸을 향해서 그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노마의 사형수여, 그대는 내 품에서 심장처럼 소중한 나의 딸을 빼앗아 가는구나. 그대는 죽은 사람인가 산 사람인가? 그대는 하나님인가 사람인가? 생명의 약탈자여, 사랑의 약탈자여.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으로 참으로 만나버린 사람은 이렇게 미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기 전에 1500년 동안 40여 명의 예언자들을 통해서 내가 언제 날 것이고 그는 어디서 날 것이고 어떠한 모양으로 살고 이름은 무엇이라고 하고 소상하게 프로필을 미리미리 전해주었습니다. 그는 죽으러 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남의 삶을 대신 살러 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기록했습니다. 그에게는 죄가 없었습니다. 모든 종교와 성자들은 죄를 씻기 위해서 종교가 있었는데 예수는 죄의식이 없었고 미안하다는 말을 한 일이 없고 사과한 일도 없으며 죄를 사해달라는 기도를 해본 일도 없습니다. 아무도 그를 죄가 있다고 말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는 기적을 마음대로 행했습니다.
그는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도를 전하는 사람들이라고 사도행전에 기록을 했는데 그것은 사적으로 비밀리 되어진 사건이 아니라 로마의 제국 앞에서 유태 산헤드린 민족회의 앞에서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죽었다가 살아나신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줄리어스 시저나 아리스토텔레스보다도 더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우리는 그의 난 것을 알고 있고 그를 따르는 인물들을 알고 그가 한 말을 기록을 가지고 있고 그의 모든 결과를 사실로 알고 있습니다. 모든 역사의 연호는 AD와 BC를 쓰는데 이것은 그리스도 이전과 이후라는 말입니다. 우리나라도 그 연호를 쓰고 있습니다. 아놀드 토인비는 지금 살아있는 최대의 역사가 가운데 한 사람인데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폴레온이나 시저보다도 훨씬 많은 지면을 화려했고 대형 백과사전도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성에 대해서 2만여 자를 할애를 했습니다. 그리스도 사건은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이었습니다. 책 중에 책이었고 진실과 거룩한 것의 상징 같은 성경의 주제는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가 성경을 읽어보는 가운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은 나폴레온 전기를 읽으면서도 나폴레온이 군인이라는 사실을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과 마찬가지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한 일이 있습니다. 주일날 오전 천하의 교회의 종소리를 듣는다. 저것은 모두 로마의 사형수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증거는 아무도 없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 증거가 너무도 많은 것입니다. 니체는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구름같이 많은 증거가 있습니다. 인류사와 교회사의 태양 같은 사실은 그리스도의 사실이고 또 심장 같은 진실을 다 모아보면은 그리스도를 위한 증거와 증인인 것입니다. 넷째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나와 하나님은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을 수 있는 경배를 받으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에게 영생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기도를 응답해 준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마지막 날 살리겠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다시 오겠다고 말했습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산 떡이라고 말했습니다. 생명의 떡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생수라고 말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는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요 너희는 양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것이 사실일까요? 우리는 삼자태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단순한 한 사람이면서 자기를 이렇게 하나님이라고 주장한 사람이면 하나님이 아닐진대는 사기꾼이든가 그는 정신병자든가 둘 중에 셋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만일에 자기가 하나님이 아니면서도 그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했다면 종교 사기꾼인데 그 사기는 보통 사기가 아니라 사기꾼의 천재고 절대적인 사기꾼이고 악마적인 사기꾼이고 사기꾼의 사기꾼이며, 만일 예수 그리스도가 사기 사건에 의해서 기독교가 만들어졌다면 그 수많은 기도와 천하의 교회의 종소리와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은 순교자들의 모든 피와 모든 그리스도를 위해서 쓰여진 책들과 오늘 모여온 이 사건도 전부 사기 사건의 결과로 되어진 것이고, 기독교인들은 사기꾼의 사기꾼의 사기꾼에 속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사기꾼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틀림없이 사기꾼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둘째는 예수께서 자기가 하나님이 아니면서도 하나님이라고 믿고 내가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하니까 정신적으로 좀 부실한 사람들이, 정신병적인 경향을 가진 무식한 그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모셔버렸다고 생각하는, 예수를 정신 이상, 정신병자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비정상을 정상으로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거짓된 것을 참되게 하고 예수는 병든 것을 고치는 분인데, 이러한 정신병에서 사상 최대의 정신적인 건전한 것이 생겼다고는 절대로 생각할 수가 없고, 가장 진실한 것과 가장 거룩한 것과 가장 사랑스러운 것이 이 사기 사건과 이 미친 사건에서 만들어졌다고는 절대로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정신병자라고 말하는 사람은 틀림없이 정신병자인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말한 대로 하나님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사실보다도 더 진실한 것은 없습니다. 이 사실을 숨겨서도 안 되고 속여서도 안 되겠습니다. 애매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사실, 우리가 그를 위해서 생명을 바치고 기도를 하고 재산을 바치고 예수를 위해서 수고를 하고 옥에 갇히고 이렇게 모이는 이러한 일이 사기 사건이라든가 정신병적 사건, 사실 아닌 사건에 근거해서 되어진 일이라고는 절대로 생각할 수가 없고 이 사실에 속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독교는 진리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진리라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정신은 기독교가 멸망을 하더라도 사실과 진리가 서기를 바라는 것이 기독교의 기본 정신인 것입니다. 어떤 아이를 길에서 주워다가 키웠습니다. 부잣집에서 외아들로 귀하게 입적을 해가지고 자라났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출세를 했습니다. 매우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살았습니다. 어느 날 이 청년은 갑자기 누구에게선가 자기가 주워온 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민하다가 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어머니, 나는 누구의 자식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평생 자기만의 아들이기를 바랬습니다. 내가 너의 어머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머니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사랑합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그랬습니다. 나는 어머니를 사랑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부족한가? 아닙니다. 내가 불행해서도 아니고 어머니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도 아니고 내가 어머니를 사랑하지 않아서도 아니라 나는 사실을 알고 싶습니다. 나의 어머니는 누굽니까? 나를 낳아준 사람은 누굽니까? 거지라도 좋으니 나는 사실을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생을 줄 수가 있는지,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참으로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참으로 평화를 얻을 수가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줄 수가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우리를 다시 살릴 수가 있으며, 예수는 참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을 수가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모든 인간을 새롭게 살 수 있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는 과연 다시 이 세상에 재림하는 것인지, 이 사실에 대해서 지상 최대의 진실을 우리는 선언해야 되겠습니다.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보다 더 기쁜 사실은 없을 것입니다. 이보다 더 급한 만민에게 전해야 될 소식은 없습니다. 병든 자에게 전해야 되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전해야 되겠습니다. 자녀들에게 전해야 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급하게 전해야 되겠습니다. 소리를 모아서 입을 모아서 우리가 지상 최대의 소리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고 예수는 다시 오실 것이며 예수는 죽은 가운데서 사람을 살릴 것이며 예수는 성령을 우리에게 줄 것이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사랑을 줄 것이며 예수는 우리에게 기쁨과 평화를 줄 것이며 예수는 사태를 변화시킬 것이며 나라를 변화시킬 것이며 세계를 변화시킬 것이며 예수는 죽은 자를 살릴 것이며 약한 것을 강하게 할 것이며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아름답게 할 것이며 예수는 미움을 사랑으로 바꿀 것이며 어두움에서 빛을 창조할 것이며 우리나라의 소망이며 인류의 소망이며 참으로 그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모든 것보다도 급하게 이 메시지를 전해야 되겠습니다. 6.25 때 제 친구가 있었는데 공산당이 사형을 집행하기 전에 그는 소원이 하나 있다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는 공산당이 30분의 시간을 얻어가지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고 우리의 구주라는 사실을 증거하다가 죽었습니다. 마지막 유언처럼 전하고 싶은 것은 이 복음이었습니다. 2차 대전 이후에 우리나라는 해방을 받았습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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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의 물결이었고 감격의 물결이었습니다. 이 만세 소리를 전하기 위해서, 해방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신문 호외가 되고 라디오는 프로를 중단하고 국회는 국회의 모임을 중단하고 전 세계에서 거리에서 병원에 가서 아픈 사람에게도 전하고 혹은 죽은 사람에게 가족에 가가지고 무덤까지 들리도록 이 만세와 해방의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은 이 자유와 해방이 영원히 사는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쁜 소식 가운데 1000년쯤 사는 불로 불사의 약이 생겼다고 하면은 아마 공산당은 공산당을 내버리고 자기의 재산을 내버리고 가족까지 내버리고 모든 것을 권력도 다 내버리고 이 1000년이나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이 약을 구하러 다닐 것입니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히 사는 영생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이것은 진실 가운데 진실한 것입니다. 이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믿어서 그대로 증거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밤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도 그 사실을 전하기 위해서 모인 것입니다. 여기 처음 오신 여러분들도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믿는 분도 계시는데, 주여 당신은 참으로 나에게 누구십니까? 참으로 당신은 참으로 나의 구주십니까? 당신은 참으로 다시 오십니까? 당신은 나의 죄를 사해 주십니까?